안녕하세요. 과외컴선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계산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아래쪽 작업 표시줄에 검색에서 계산기라고 직접 해줍니다. 계산기라고 쓰셨으면 위에 계산기 아이콘과 함께 계산기라는 앱이 표시됩니다. 이 부분을 마우스 왼쪽으로 한번 클릭해 주시면 계산기가 열리게 되겠습니다. 다음, 계산기를 이동하는 방법은 계산기라고 적혀 있는 창의 상단 부분, 상단 부분을 마우스 왼쪽으로 꾹 누르신 상태로 원하시는 부분에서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창을 조절하는 방법은 상, 하, 좌, 우 각각 창의 끝에 마우스를 가져다 대시면 이렇게 좌우로 화살표 위에 가져다 대시거나 아래에 가져다 대시면 위아래로 화살 표시가 나옵니다. 이때 마우스 왼쪽을 꾹 누르신 상태로 원하시는 만큼 줄여 주시거나 또는 늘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계산기의 종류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왼쪽에 탐색 열기 눌러주시면 표준용, 공학용, 그래프, 프로그래머, 날짜 계산 이렇게 계산기가 존재하고요. 변환기에는 통화 환율, 부피, 그리고 최종 설정까지 메뉴들이 펼쳐집니다. 각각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학용, 그래프, 프로그래머, 날짜 계산, 통화 환율, 하지만 저희는 일단 계산기의 표준을 맞춰서 여기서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키보드에 보시면 우측에 이제 숫자 키패드, 숫자 키패드를 통해서 입력을 일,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다른 방법은 화면에 나와 있는 이 계산기의 숫자 패드를 통해서 직접 마우스로 클릭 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만약 잘못하셨을 경우에는 백스페이스, 지우는 단축키죠? 백스페이스를 통해서 한씩 지울 수가 있고요. 만약 쓰시다가 잘못 쓰셨다 하는 경우에는 이에스씨를 눌러 초기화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계산기는 하나만 떠 있어야 되는 건 아닙니다. 여러 작업을 동시에 진행하실 땐 계산기를 여러 개 띄워놓고 작업을 진행하실 수도 있는데요. 방법은 아래쪽 작업 표시줄에 검색, 여기서 직접 계산기라고 다시 한번 입력을 시켜주시고요. 계산기 앱을 한번 더 눌러주십니다. 크기도 아까 배운 대로 좀 줄이고요. 위에서 아래도 좀 줄이겠습니다. 다음 이렇게 옮겨주시고요. 같은 방법으로 두 번 정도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 클릭. 자, 이때 최근이라고 적혀 있는 곳에 최근에 사용한 이런 앱들이 올라와 있는데요. 여기서 저희는 계산기를 최근에 사용했기 때문에 계산기가 올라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계산기를 직접 입력을 안 하시고 최근에 있는 계산기 앱을 누르셔도 됩니다. 그럼 이제 줄여주시고요. 같이 세 번째에다 놓겠습니다. 다음 그 작업 표시줄에 검색, 같이 계산기 크기 줄이고요. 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부터 이제 일 번 계산기, 이 번 계산기, 삼 번 계산기, 사 번 계산기라고 일단은 예시를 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 번 계산기를 마우스 왼쪽으로 한번 클릭해 주신 다음 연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은 사 층 연산을 주로 사용하는데요. 더하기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구 년도 더하기 예를 들어 뭐 십오 년 뒤라고 봤을 때 이공이오 더하기 십오, 그다음 엔터까지 눌러주시면 이천이십오에서 십오를 더하게 됩니다.
다음 두 번째 계산기를 클릭해 주시고 첫 번째 나왔던 이천사십이라는 숫자에 이번엔 빼기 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숫자 키패드에서 마이너스 음수 표시해 주시고요. 숫자는 백 그리고 엔터. 천구백사십 나오네요. 세 번째 계산기도 클릭. 그래서 두 번째 계산기에 나왔던 천구백사십에서 이번엔 곱하기 기능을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숫자 키패드의 별 표시 또는 자판을 직접 클릭하고 싶으신 분들은 곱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곱하기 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엔터. 삼천팔백팔십 나오네요. 마지막 네 번째 계산기, 세 번째 나왔던 삼천팔백팔십에서 이번에 나누기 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누기는 숫자 키패드의 대각선 또는 뭐 슬래시라고 부르는데요. 이게 나눗셈 기능을 하는 키가 되겠습니다. 만약 버튼을 직접 누르고 싶으시다면 곱하기 위에 여기 있는 애가 나누기가 되겠습니다. 되셨으면 엔터. 그러면 천이백구십삼 점 삼삼삼삼삼삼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눗셈 같은 경우에는 소수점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이렇게까지 해주시면 일단 여러 작업들을 한 번에 저희가 계산기 네 개를 켜서 작업을 순서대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산기 창의 우측 상단에 X 버튼 닫기, 마찬가지 삼 번 계산기도 닫기, 이 번 계산기도 닫기, 일 번 계산기도 닫기. 이렇게 해주시면 계산기에 대한 기본적인 사칙연산 활용이 마무리되게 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